안녕하세요, 엄청납니다. 자, 오늘도 pop 피규어를 리뷰할 건데요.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뭐다? 구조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조알! 자, 구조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피규어를 리뷰할 거냐? 자, 자, 조로가 보입니다. 조로. 조로가 엎어져 있어요. 종, 동료들이 조로를 걱정해서 부릅니다. 조로! 조로! 자, 조로를 누가, 누군가가 밟고 있어요. 그자가 말을 합니다. 음, 곧 신은 조로! 자, 이때 누군가가 등장을 하죠. 쉥! 둥둥둥둥둥 둥둥둥 둥. 자, 그 위에 있는 그 누군가가 말을 합니다. 음, 안타노 데로마 크가이 메오 레일리. 자, 레오, 레일리입니다. 메오 레일리. 자, 오늘은 메오 레일리, 명왕 레일리를 리뷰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플레이픽, 의정부에 있는 플레이픽에서 이제, 에, 한 구만 원 정도 대 이제 구매를 했고요. 자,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자, 이 안에 보시면은 뭐 설명서인가 뭔가가 뭐 들어있습니다. 뭐 안경, 뭐 안경 뭐 이게 뭐 설명서 비슷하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안에 뭐 이게 뭐 철사처럼 되어 있어요. 뭐 이거는 뭐 활사만 하면 되는데 뭐 굳이 필요 없죠. 안경은 따로 있습니다. 제대로 된 게. 자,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메오레일리 본체 되겠습니다. 자, 뭐 망토가 벌써부터 바람에 날리고 있어요. 그냥 아, 기가 막히죠. 자, 자, 이게 이제 정자세인데요. 아직 뭐, 뭐 검은 아직 안 꼈죠. 자, 망토 벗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립 뭐 잘 되고 있고요. 아, 망토 벗어도 아주 그냥 세 보이죠. 노, 노인네가 그냥. 자, 정면 그리고 옆모습 보면은 휜 거 없죠. 예. 서 있는 게 휜 것들이 있어요. 휜 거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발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발판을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잠깐 짜줘주시고, 발판이 실버즈, 실버즈입니다. 실버즈. 자, 은색깔. 펄은 안 들어가 있어요. 예, 간지나죠.
자, 발판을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자, 발판은 피오피들이 안 맞는 것들이 있어요. 잘. 그런 것들은 좀 깎아줘야 돼요. 얘도 안 맞거든요. 얘도 발판 제가 좀 깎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다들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다시 되팔 생각 있으시면, 저는 안 되팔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편하려고 깎았어요. 근데 레일리 같은 경우는 다른 애도 좀 몇, 몇몇 개 있는데 발판을 안 깎으면은 이제 꼽았다가 다시 뺄 때 이제 불안한 애들이 있어요. 불안해요. 막 부러질까봐. 예. 깎는 걸 저는 추천해드려요. 안 팔 거면은 이제 깎는 게 필요한 이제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요. 자, 칼을 먼저 이제 결속할게요. 칼 파츠, 예, 검 꽤 길죠. 네, 있고요. 검을 끼기 전에 망토를 먼저 입혀주시고, 아, 그 이거 이제 안경은 네, 뺐다 벗었다 할 수, 할 수 있어요. 칼을 끼겠습니다. 자, 뭐야 이거? 칼 이렇게 헐렁하냐? 이게 딱 중간에 이렇게 껴지지가 않네요, 이게. 아, 진짜 엄청 헐렁하네. 봐봐요. 아, 이거 엄청 헐렁해. 봐. 이래요, 이거 지금. 아, 이, 이런 거 나 싫어하는데. 이게 이제 별 중요하게 생각 안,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거쳐놓고 대충 이렇게 안 껴줘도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분들이 많아요. 유튜브 분들, 따, 다른 분들 보시면은. 근데 이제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저는 이런 거 절대 안 넘어갑니다. 왜냐면은 이제 앞전에 제 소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음, 단점들을 저는 좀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피규어를 살지 말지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그냥 안 지나가요. 이 정도로 이제 좀 약간 손잡이를 돌려주시면 조금 버텨요. 버티는데 아, 좀 별로 안 멋있죠. 뭔가 어떤 느낌이 좀 불안정하고요. 네. 이게 좀 이게 잘 이렇게 딱 하면, 아, 너무 헐렁, 아이, 개판이구만 이게. 하, 방금 내가 친 거 못 피했죠. 견문색도 없어요. 아주 씨. 아사바를 걸어. 자, 노인 공경합시다. 자, 아무튼 이 부분은 이제 좀 짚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뭐 대부분은 신경 안 쓰겠지만 저, 저 같은 성격은 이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 네. 이 부분 조금 하, 뭐 하자는 아니에요, 이게. 네. 다 그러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보니까 이런 점이 있다는 거 아시고요. 자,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여기서 시간 또 끌면 그러니까. 자, 이게 이제 정자세예요. 뭐 대충 정자세라 보시면 되고, 자, 옆모습 하겠습니다. 뒷모습이고요. 자, 뒷모습. 자, 바람이 날리고 있죠. 바람 한 개도 안 부는데 지금. 네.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거를 칼 이제 이거를 전시하실 때 보통 이제 뭐 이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 각도를 이 각도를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이것보다는 살짝 요거, 저 요게 더 멋있다고 생각해요. 요게. 왜냐면 이제 뭐 뭐랄까 느낌이 아 좀 대라 고정 좀 많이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틀어주시는 요 느낌, 요 느낌. 왜냐면 뭔가 미술 옛날에 때 사비연필로 이렇게 막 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느낌, 뭔가 칼로 상대방을 재는 느낌. 넌 조밥이야 이러면서 재는 느낌이죠. 딱 여유롭게 딱 턱 잡으시면서 웃으시면서 미소 잃지 않으시죠. 자, 뭐 높으신 분 닮으셨는데 이분은 아주 좋으신, 그 강하신 분이죠. 아, 그분 뭐 나 몰라요. 아무튼 자, 어, 미호크처럼 이렇게 요 얼굴 파츠가 움직이지 않아요. 고정이에요. 고정이고요. 오히려 이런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냥 예. 가까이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아주 곱게 늙었죠. 아주 강해 보여요. 예. 강해 보입니다. 곱게 늙어도 이렇게 돈치처럼 그 조밥처럼 이렇게 무슨 라오제 때 쳐발리고, 얘는 곱게 늙었죠. 예. 뭐 그렇게 나이 차이 별로 나 보이지 않는데 둘이. 예. 자, 파츠 다른 거 소개를 빨리 해드릴게요. 아까 이거 칼 헐렁한 것도 아주 아작 나와가지고 시간이 그냥 예행병할. 자, 어, 팔 파츠를 먼저 갈 거면은 망토 벗기시고요. 뭐 이거 어차피 헐렁한 거 못 드시고, 이왕에 뭔가 큰 파츠를 옮기시, 이제 만, 만지실 때는, 바꾸실 때는 이걸 빼주시는 게 좋아요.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괜히 막 어떻게 하다가. 자, 이거를 그러면은 이쪽 팔은 안 빠져요. 이거 주먹, 이거 파츠는 빠지는데 이건 안 빠집니다. 자, 이거를 이제 빠는데, 빼는데, 아우, 이게 잘 안 빠져요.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이런 게 보면은 잘 빠지지 않아서 좋지만은 뺄 때 또 바꿀 때 힘들죠. 자, 이것도 보통 다른 분들은 그냥 뺀 거 딱 빼는 이 과정 그냥 편집하죠. 저는 안 그래요. 자, 저는 이런 거 다 소속들이 레알로 이거 하나 빼는데 이 정도 걸린다, 이 정도 애먹는다, 이런 거 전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 정도까지 빠지면은 이제 손톱으로 이제 당기는 게 낫죠. 아, 이게, 아우, 네, 빠졌습니다. 힘드네요. 자, 물론 이 팔도 이제 빠지죠. 주먹이. 아, 아, 자, 빠졌습니다. 자, 신소리 아니에요. 자, 아유, 자, 저는 이렇게 뭐 빼고 이런 거 저는 다 일일이 다 보여드립니다. 네. 이래야지 이 정도 느낌이다 다 아시죠? 사실 이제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음? 이 정도 뻑뻑하다 이런 거 다 세밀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싸가지 잠깐 나왔죠. 자, 이게 보면 이거는 이제 이 파츠는 턱을 이제 짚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있냐? 이건 뭐다? 자, 요 맥주 파츠. 아, 양주인가요? 저의 술을 잘 몰라서. 자, 이게 어떤 술인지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같이 뭐다? 구조알! 자, 이거를 이제 껴주시는 건데, 아, 이게, 아, 죄송해요. 내가 지금 아까 이 칼 때문에 씨. 자, 씨에스 욕 나올 뻔했는데 저는 욕을 안 하는데 저는 착한 유튜버입니다. 욕을 안 합니다. 저는. 자, 씨에스 멈췄어요. 발이라는 걸 안 했습니다. 자, 파츠가 두 개 남았죠? 이거를 제가 소개드린다면 얘 때문에 정신 팔려 얘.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칼, 이제 이것도 칼 파츠인데, 칼을 집는 파츠인데, 이거는 이제 각도가 좀 달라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맥주, 양주? 거시기를 이제 잡는 그 파츠입니다. 이걸로 이제 바꿔 껴주시고요. 자, 이렇게 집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술을 참 좋아하죠, 레일리는. 자, 그러면서도 곱게 늙었어요. 자, 괜찮으신가요? 뭐 솔직히 뭐 이걸, 이걸로 전시한 사람은 뭐 있을까요? 뭐 없을 것 같아요. 뭐 좀 없어 보이잖아요. 무조건 검을 들어야 됩니다. 자, 뭐 금방 넘어갈게요. 금방 넘어가고요. 이게, 이게 아니구나. 아, 이게, 이게 여기서 이렇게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네요. 네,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음. 음, 이렇게 집는 거죠. 이게 내 거야. 이게 자기 거 내 거야 이거. 자기 내 거야 이러고 있죠. 그럼 여기를 이걸로 하면 안 되고 내가 볼 때 검 드는 걸 해야겠네. 검 드는 거 아까 한 개 뭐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안 한 검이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다 했던 각도가 다른 검이에요. 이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까 저거랑 다르게. 예, 뻑뻑하게 잘, 잘 껴집니다. 음, 이거는 뭐 떨어지고 이런 거 없어요. 다만 이거는 각도가 달라요. 얘는 각도가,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에서 요렇게, 이렇게 변합니다. 각도가 여기까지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거죠. 자, 보시면은, 음, 루피가 이 년 뒤에 이제 루피를 배웅할 때, 그때는 뭐 이 옷이 아니죠. 이제 검은색 옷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해병들한테, 루피 따라 해병들한테, 자, 이 선 넘지 않길 권하지. 자, 그, 그 이제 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대신에 술, 술을 들고 있죠. 그때는 술 안 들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하고. 뭐, 뭐, 이, 이거 같네요. 오지마, 씨, 내 술이야, 씨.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내 거야, 내 술이야. 뭐, 뭐, 술을 지키는 뭐, 그 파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포즈. 자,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아까 맨 처음 보여드렸던 그 정자세가 좋습니다. 그래도 자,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원점해서. 그, 그래도 낫죠, 뭐. 예. 뭐, 신경 안 쓰는 사람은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쯤에서는 리뷰, 리뷰를 마치고요. 뭐, 비록 칼만 이렇지, 다른 거 다 괜찮아요. 양호합니다. 뭐, 역시 피오피다 보니까 때깔 괜찮고요. 칼이 이래도 뭐, 반프레보다 훨씬 낫죠. 예, 그죠? 음. 예. 칼, 단, 이제 단점 이거 하나뿐이고요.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각도로. 자, 그럼 여기서 리뷰를 마칩니다. 자, 뭐 도움이 되었으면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조알 부탁드립니다. 안녕.